낚싯대가 그냥 활처럼 휘네요. 이야, 아직도 랜딩 하시는 게. 지금 시간은 오후 세 시고요. 어, 문방지에 들어왔는데 자리가 없습니다. 자리가. <laughs> 와, 오늘 무슨 날인지 모르겠지만 다 둘러봐도 아, 아예 앉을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 포인트는 되게 좋아 보여요. 좋아 보이는데 이 위에 전기줄, 그러니까 뭐 사용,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전기줄 같은데, 그래서 전기줄이 이게 위로 지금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이 대를 이렇게 들 수가 없어요. 대를 들 수가 없어서 자대를 펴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지금 짬낚을 나온 거라서 자대를 피지는 않을 거고요. 그냥 전투 낚시로 두세 대만 딱 이 포인트랑 저 포인트랑 여기 가운데 이렇게 세 개 해갖고 한번 놓고, 뭐 초저녁 케미 꽂고 뭐 붕어 구경할 수 있으면 바로 철수하는 방향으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뭐 될는지 안 될는지 모르겠는데, 아, 어저께 너무 힘든 낚시를 하고 와갖고 오늘 너무 피곤하네요. 어, 만약에 어제 좀, 아, 어제 낚시 가갖고 좀 재미 좀 봤으면 좀 집에 가서 푹 쉬겠는데, 어제 멀리까지 갔다가 꽝을 쳐가지고 오늘 와서 짬낚으로 붕어 구경할 수 있으면 철수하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빨리 대편성 한번 해볼게요. 아, 참 이런 데서 낚시를 하려고 하다니 미쳤다 내가. 이거 백 퍼센트 고기를 걸면 이게 전기줄이 다, 닿거든요. 뭐 지금 제가 보기에는 사용하지 않는 전기줄 같긴 한데, 그래도 고기를 걸면 이제 랜딩이 안 되겠죠? 랜딩이 아마 빡셀 겁니다 이거 아마. 아, 이거 또 무모한 도전하는 것 같은데, 이거 맨날 이렇게 무모한 도전만 해가지고. 아, 일단 한번 수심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수심이 얼마나 나올래나. 의자 놓기도 뭐 해가지고 지금 땅바닥에 앉았습니다. 땅바닥에 앉아가지고 남들이 보면 어, 미친놈이라 그럴지도 몰라요. 차라리 낚시를 하지 말지. <laughs> 이 정도면 정말 한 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래서 붕어 얼굴 좀 부-, 구경하고 가겠다고 지금. 그래도 모르니까 옥수수 하나를 달아놓고 던져봐야 되겠죠? 자, 수심이, 아이고, 수심이 안 나오는구나. 네, 요렇게 걸릴 거예요. 네, 그쵸? 전기줄에. 야, 이거 랜딩 안 될 건데, 이거. 이거, 아, 씨.
일단 고기 거는 건 둘째치, 둘째로 좀 생각하겠습니다. <laughs> 백 퍼센트 못 건집니다, 이거. 안녕하세요, 시리입니다. 오늘 출조한 곳은 충남 아산에 있는 문방저수지에 좀 들어왔습니다. 어, 이거 <laughs> 좀 들어왔는데, 아, 조사님들이 꽉 찼습니다. 꽉. <laughs> 자리가 없어요. 오늘 밤낚시하러 원래 들어왔던 건데 자리가 없어서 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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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포인트에 앉았는데, 이 포인트는 뭐 포인트는 좀 좋아요. 되게 좋은데 문제는 이 위에 전기줄이 있어서 낚시를 할 수가 없어요. 고기가 물게 되면 랜딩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여기 지금 지형지물이 있는데 요즘 이용해서 만약에 랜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못 하고요, 옆으로 가서 옆으로 당겨야 되는 그런 험난한 낚시를 지금 <laughs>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뭐 오늘은 원래 밤낚시를 좀 하려고 했는데 뭐 여기 한방터잖아요. 붕어 구경할 수 있으면 철수하는 방향, 뭐 아침까지 아예 입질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뭐 최선을 다해서 <laughs> 붕어 구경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대편성은 네 대만 폈어요. 보시면 이칠, 이육, 삼공, 삼이 이렇게 수심은 한 팔십에서 일 미터권을 보이고요. 지금 옥수수 네 대 꼽아놨는데 뭐 저녁 이제 해지면 케미 꽂고 글루텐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초간단 낚시입니다. <laughs> 일단은 붕어 구경할 수 있, 한방터에서 붕어 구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짬낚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리의일상탈출 시작합니다. 포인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위치한 곳은 이쪽이 최상류라 보시면 돼요. 최상류고 저 앞에 보이시죠? 조사님들이 꽉 차 있습니다. 꽉. 와, 진짜 어마무시하게 지금 사람 많고요. 이 좌측으로도 쭉 다 들어가 계십니다. 그래서 어쨌든 보니까 이게 한 자리가 비어서 왔더니 이 자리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옛날에 전기줄로 사용했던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고기를 잡게 돼도 아마 이 위에 걸려서 랜딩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이거 불법 팔레트인데 오늘은 이걸 좀 이용해야 되겠습니다. 뭐 붕어 여기 한방대에서 붕어 구경할 수 있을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입질을 받는다고 하면 랜딩을 하고 랜딩을 하면 정면을 못 하고요. 여기 밟고 여기서 이제 대각으로 이런 식으로 대각으로 랜딩을 할 계획입니다. 계획만 잡았습니다. <laughs> 붕어가 입질을 해야 이 계획이 성공하는 건데 일단은 한번 최선을 다해 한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포인트는 나쁘지 않아요. 이게 뭐 하트 모양처럼 딱 돼 있는데, 어, 수심도 괜찮고 보시면 조-, 제가 좋아하는 거 다 있어요. 뭐 줄풀도 있고 부들도 있고 보시면 포인트 이쁘죠? 포인트는 정말 이뻐요. 붕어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자리가 여기뿐이 없습니다. 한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옆에 조사님 지금 랜딩하고 계십니다. 이야, 낚싯대가 그냥 활처럼 휘네요.
이야, 아직도 랜딩 하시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리 교체 성공하셨습니다. <laughs> 아, 자리 바꾸셨던데 아까 보니까. 이야, 우와, 사고 치셨는데요? <laughs> 이야,
아, 빵 좋습니다.
야, 와, 이런 게 올라오네요. 이야,
빵이 진짜 좋아요. 나오면 다 이제, 아, 밤 되, 밤 되면 사이즈가 더 좋아지겠죠?
문방지, 이야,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까?
오늘 장원이십니다. <laughs> 한번 개최 한번 해보시죠.
예.
야, 오, 야, 와, 빵 미쳤네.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 삼십사 나오네요.
야, 무슨 빵은 사짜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빵은 사짜네요.
<laughs>
야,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저 오자마자 저 주사님이 저 커피를 주셔가지고 <laughs> 맛있게 먹었는데, 이 주사님이 제가 하는 자리에 있다가 옮기셨다고 합니다. <laughs> 어, 포인트 좋네요. 어, 짧은 대로 이렇게 폈는데도 효과를 보시네요.
예, 삼십 대, 삼십 대가 지금 삼십 대가 제일 긴 데고, 나머지는 다 짧은 데.
삼 위 때. 네. 신의 자리 옮긴 게 신의 한 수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 시간은 저녁 여섯 시가 다 돼가고 있고요. 어, 한 세 시쯤 들어와서 이제 짬낚을 진행하려고 이제 짬낚을 대편성을 하고 여태껏 진행을 했는데, 어, 제가 도착해서 한 바퀴 다 돌아봤어요. 작은 소류지라서 한 바퀴 돌아봤는데, 저쪽 제가 예전, 그, 한 삼, 사 전 주에 포인트 보여드렸던 하우스, 하우스 쪽에서 어저께 낮에 삼십구 점 오가 올라왔더라고요. 제가 붕어를 좀 확인을 했는데, 어, 그래서 큰 씨알의 붕어가 한낮에 올라와서 문방지가 터지나 해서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봤는데, 이쪽, 제 쪽 좌측에 앉으신 조사님이 세 분 계시는데, 세 분 다 다 망을 내려놓으셨어요. 다 월척급을 잡아 놓으셨더라고요, 어젯밤에. 그래서 어제 조황이 엄청 좋았구나 하고 좀 짬낚을 진행하려고 했는데, 방금 전에 해가 지기도, 어, 지금 뭐 이제 어두워지고 있는데, 다섯 시 반경에 와, 삼십삼 대 빵이 어마무시한 게 올라왔습니다. 어, 짬낚 하다 가려고 했는데 기대감이 급상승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무조건 붕어 구경하고 철수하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자기 기대감이 급상승입니다. 빨리 케미칼 꽂고 밤낚시 준비하겠습니다. 와, 이거 오늘 사고 치겠는데?
왔어. 와, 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사고 쳤다. 야, 야, 골, 야, 골 붙었다.
야, 짬낚 성공했습니다. <laughs> 근데 사이즈는 꽤 안 크네요. 사이즈는 꽤 안 큰데. 퇴근입니다. <laughs> 야, 문방지 이 한방터에서 해냈습니다. 야, 그냥 대 내려 딱 펴놓고 깔끔하게. 사이즈가 좀 작아요. 아, 이쁜 붕어.
그래도 빵은 좋죠.
네. 야, 빵 좋다.
장성붕어.
보시면 한 여덟 치에서 아홉 치, 아홉 치는 돼 보이네요. 아홉 치는 돼 보이는데 정말 이쁜, 와, 문방지 붕어 올라왔습니다. 진짜 이쁘다, 이뻐. 야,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오늘은 짬낚이라 망 안 담글 거예요. 야, 이거 퇴근해야 되나? <laughs> 아,
아, 좀 더 좋은 씨알이 나올 수 있을 텐데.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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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님이 끄시네요.